네, 우리 한 주도 우리 잘 지냈죠, 친구들? 네, 우리 한번 인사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한번 구호 한번 하고 해볼까요? 자, 우리는 우리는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좋습니다. 아, 우리 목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자, 어, 우리 요즘에 계속 우리 지난주에 배운 말씀에 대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그쵸? 자, 우리 지난주에 말씀, 물론 못 나온 친구도 있겠지만, 말씀 복습해서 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우리 누구에 대해서 배웠더라? 선, 어, 이사야 누구? 이사야 뭐? 어? 어, 너무 잘 대답하네. 이사야 선지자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선지자는 뭘 하는 사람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설명하는 사람.
네, 맞아요. 네, 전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잘 설명하고 또 전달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 윤재?
하나님은 구하세요.
오, 우리 격려 박수 한번 해줍시다. 네, 윤재에게 목사님이 집에 갈 때 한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는 방금 윤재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구원하신다 라고 말했어요. 어, 우리 윤재도 기억하고 우리 다른 친구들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 계속해서 목사님이 이번 주 말씀도 또 다음 주에 물어보고 할 테니까 잘하는 친구들 또 목사님이 한 손에 뭔가를 쥐어줘서 <laughs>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만 의지해요. 맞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하나님만 의지해요 했는데 여러분 의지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아나요?
아, 몰라요.
아, 몰라요? 아, 모르는 걸 왜 물어봐 이런 느낌인데, 자, 의지하다라는 단어 뜻이 여러분에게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의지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봤어. 검색해서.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읽어줄래요?
다른 것에 몸을 기대다.
네, 의지하다라는 의미가 뭐라고요? 다른 것에 몸을 기대다. 그래서 목사님이 동작으로 한번 표현해서 설명해 줄게요. 우리 준비된 조교 어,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laughs> 네, 알아서 잘 나오시네요. 자, 보세요. 자, 의지하다. 보세요. 의지하는데 보세요. 처음에는 어떻게 의지할 거냐면 딱 다른 것에 몸을 기대다. 목사님이 기대는 게 나을까요? 윌 선생님이 기대는 게 나을까요?
목사님이 기대면 이렇게 넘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괜찮을까요? 그럼, 그러면 우일 선생님이 목사님한테 기대 볼게요. 목사님한테 네, 기대다. 그죠? 의지하다. 그죠? 네, 좀 둘이 친해 보이나요? 네, 사진 안 찍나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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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하다. 다른 것에 어, 몸을 기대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제목처럼 하나님만 의지하다라는 거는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기대다.
하나님에게 기대다. 이렇게 하나님에게 기대다?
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의지하다라는 거는 좀 더, 더 무거운 의미가 있어요.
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는 이렇게 기대는 게 아니에요. 전체를 맡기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자, 뒤로 네, 앞으로 두시고 네. <laughs> 네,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우리 선생님 허리 안 좋아지면 안 되는데. 네. 자, 하나, 둘, 셋 여러분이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한, 목사님이 안 받으면 어떻게 돼? 우리 선생님 꽝이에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 너무 잘해주셨어요. 일부 선생님은 자기가 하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laughs> 그런데 우리 선생님 역시 네, 사랑하고 믿습니다. 우리 박수 쳐주세요. 네, 자, 목사님이 지금 우일 선생님이랑 동작으로 이렇게 설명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단순히 기대는 것보다 더 무겁고 큰 의미가 있어요. 나를, 나 자신을 전체를 어떻게 했어요? 맡겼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은 무겁진 않았어요. 그래도 우리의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뭐 하는 거라고요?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구를 의지해야 되죠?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민족이 있었어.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는 이스라엘이에요. 자, 오늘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이사야서 십 장, 십 장 이십 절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사야서 십 장 이십 절 함께 다시 찾아볼게요. 이사야서 십 장 이십 절. 네, 거의 다 찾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음.
자, 다 찾은 친구들은 이제 우리 성경책을 보시고 또 없거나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은 우리 앞에 보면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과 야곱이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시는 자기들을 친 아시리아를 의지하지 않고 다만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진실한 마음으로 의지할 것이다. 아멘. 자, 여러분 앞서 목사님이 이야기했듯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누구를 의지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것 같아. 누구를 의지했는지 써 있어요. 지금 보세요. 찾아볼 수 있겠어? 오늘 말씀에서?
여호와.
누구를 의지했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누구를 의지했던 것 같아. 근데 네 글자.
이스라엘.
어 맞아요. 다른 센 민족, 다른 강한 나라를 의지했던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뭐 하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몰라요.
아. 어, 어, 지금 뭐 했어요? 자, 맞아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에서, 하나님과 멀어진 이 길에서, 잘못된 길에서 다시 뭐 하라고요? 유턴, 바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벌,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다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데 어떻게 돌아와야 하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다시금 돌아와야 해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턴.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딱 두 가지를 살펴볼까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뭔지 우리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 그냥 하나님께 아까 우리 우일 선생님이랑 한 것처럼 기대면 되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그냥 이렇게 우리 우일 선생님이 아까 했듯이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야? 어.
아니요.
하나님께서부터 죄로 가지 말고 하나님께 옆에
어, 와, 하나님께로 죄로 가지 말고 옆으로 돌아오는 거. 맞아요. 그것도 참 맞아요. 근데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과 두 가지 나눌 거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러이러해요. 첫 번째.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두 번째로 이러이러해요. 한번 우리 볼까요? 자, 목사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제 여러분 밑에 글씨가 딱 뜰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시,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어, 지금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과 그리고 순종한다는 단어가 어, 왜 갑자기 순종한다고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볼래요? 보세요. 어, 신명기 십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너희가 만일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자, 잘 지켜 행하면. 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거 두 글자로 뭐예요? 순종이에요. 그리고 또 밑에 보세요. 그의 모든 도를, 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의 말씀을 행하는 것, 이것도 두 글자로 뭐예요? 바로 순종이에요. 보세요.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뭐 하면? 의지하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뭐 하는 사람이다? 의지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 참 많이 의지하고 엄마 아빠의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엄마 아빠의 말씀을 따르나요? 안 따르나요? 안 따라요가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러나 안 따르면은 우리가 하나, 어, 엄마의 아빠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거고 엄마 아빠의 뜻을 잘 따르지 못하는 게 돼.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같아요. 첫 번째 뭐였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한다고요? 어, 맞습니다. 순종해요. 그리고 두 번째예요. 자, 하나님을 이제 또 여러분들이 크게 읽어줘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면 여러분 또 크게 읽는 거예요. 시, 해봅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삶을 맡겨요.
어우, 좋습니다. 목소리 굉장히 우렁차요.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삶을 아까 기억나죠? 어떻게 했어요? <laughs> 넘어갔죠? 그것처럼 하나님께 삶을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보세요. 시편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의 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라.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해요? 그를 의지하며. 그러니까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하나님을 뭐 하는 거다? 의지하는 거라고 시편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길을 우리의 뜻과 생각으로만 걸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완전히 뭐 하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 오늘 두 개 금방 배웠어요. 두 개 뭐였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첫 번째로 뭐였어요? 내 말씀에 순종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네, 오늘 너무 대답 잘해줘가지고 목사님이 빈손으로 보내지 않겠습니다. 네, 자, 하나님께 삶을 맡겨요. 우리 두 가지 배웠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하나님의 사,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그 삶을 맡겼던 사람이 딱 떠올랐어. 혹시 누군지, 누굴까?
몰라요.
딱 떠올랐어, 목사님이. 몰라요. 그렇죠. 모르겠죠로 오늘 일관하는 너. <laughs> 자, 어, 목사님이 누가 생각났냐면 바로 다니엘이 생각났어요. 다니엘. 어, 다니엘. 그죠? 다니엘 생각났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과 그리고 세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몰라요. 하나님을 믿어.
어우, 어.
하나님은 음식을
뭐라고요? 일 부 땐 답이 굉장히 정확하게 나왔어요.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 분발해야 돼요. 자, 왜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았을까요? 준아. 하나님을 믿어서. 어, 하늘이.
하나님을 순종해서.
하나님을 순종해서. 또, 유수. 미안해요. <laughs> 자, 어, 대답을 했는데, 어, 왕의 음식. 그러니까 일 부 때는 어떤 아이가 우상에 제, 드린 제물을 먹지 않아서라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맞아요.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음식을 먹지 않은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아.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한 거예요? 두 글자로? 순종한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뭐예요? 지금 왕의 신상을 엄청 만들었어요. 왕이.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헉, 저거 보이세요? 점점점점처럼 막 뭐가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절해요. 그런데 세 친구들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절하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을 순종합니다.
맞아요. 하나님만 섬기라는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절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세요. 그 결과가 뭐였어요?
우상을 불태웠네.
우상을 불태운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세 친구들을 어디에 던져버리라고 했어요? 네, 엄청 뜨거운 불에 던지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친구들이 그럼에도 절하지 않고 그리고 또 그 왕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왠 줄 알아요? 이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앞길을 하나님 앞에 맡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믿고 왕의 벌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살아남았어요.
네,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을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 보세요. 뜻을 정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앞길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겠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또한 인도해 주셨어요.
구원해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우리가 단순히 입술로 이렇게 고백하고 하나님 의지해요, 그리고 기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하나님 나의 삶을 맡겨요 라고 정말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 우리 선생님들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나의 삶을 하나님께 퍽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이렇게 찬양하기 원해요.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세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우리 이 찬양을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알지 못해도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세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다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 우리 처음부터 더 빠르게 고백해볼까요? 나는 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주님만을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아멘. 우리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금 기도하기 원해요. 이 시간 한번 가슴에 손을 얹어보세요. 자, 그리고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이렇게 고백하기 원해요. 하나님, 어, 어려울 때에도 기쁠 때에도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기 원해요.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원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래요. 그리고 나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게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여러분의 입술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